아, 칼을 뽑습니까?
예. 흑이 찔러 갔다는 것은 잡으러 가겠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예, 지금 뭐 이쪽 찔러, 그러니까 찝게 되면 이 두 곳이 맛보기예요. 이곳과 이곳. 예, 맛보기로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.
이제 안 잡으러 가고 있다가 임동준 선수가 오더를 내린 거죠. 찔러 가면서.
그렇죠. <laughs> 끝내자 뭐 이런 느낌인데요.
네. <laughs>
그리고 두 선수는 이제 이 페어조로 계속해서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그 의중이라든가 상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파악을 될 것 같아요.
네.
예. 그리고 딱 찔렀다는 것은 누가 봐도 아, 잡으러 가자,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.
그렇죠. 네.
<laughs> 바로 잡으러 가질 않고 다음 결정을 또 상대에게 또 넘깁니다.
네. 아, 호흡이 잘 맞습니다.
그 수로 인해서 백이 살 수가 없어요. 지금 이 하변 쪽은 이제 백이 한 칸을 띄고, 네, 찝게 되더라도 흑이 찌르게 되면 연결이 안 됩니다.